안녕하세요. 김현숙입니다. 환절기가 됨으로써 우리 면역 기능이 항진이 됐을 때 트러블이 좀 많이 생기고요. 또 두 번째는 이런 바람에 의해서 피부에 있는 어떤 자연 보습 인자가 날아감으로써 외부 보호막이 없어짐으로 생기는 문제입니다. 여름에 열이 많다 보면은 피부에 각질층이 많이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많은 분들이 수분을 보충해주지 않고 각질 제거를 해주거든요. 피부를 보여줄 각질층까지는 없어짐으로써 피부가 더 큰 트러블이 생기고 재생이 안 되는, 또 염증이 생기는 이런 원인도 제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관리를 하다 보면 트러블을 없애면 피부 스스로 이건 트러블이 있는 게 정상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계속 과잉으로 피지를 좀 분비하거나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도 꾸준하게 관리를 받으면 피부 스스로 아, 깨끗한 게 정상이야 라고 생각할 때 이제 그거를 유지할 수 있어요. 양손의 가운데 세 손가락 끝으로 헤어라인이 시작되는 이마 위, 양볼, 쇄골까지 바깥 방향으로 쓰다듬어 줍니다. 양손의 가운데 세 손가락 끝으로 눈썹 위부터 턱까지 손을 내리며 쓰다듬어 줍니다. 양손의 가운데 세 손가락 끝으로 눈썹 위 이마에서부터 코 주변을 따라 귀 앞까지 쓰다듬어 줍니다. 양손의 손바닥으로 헤어라인이 시작되는 이마 위에서부터 일직선으로 턱 아래까지 쓰다듬어 줍니다. 양손의 가운데 세 손가락 끝으로 이마, 양볼, 쇄골까지 쓰다듬어 줍니다. 가볍게 주먹을 쥐고 두 번째 마디를 이용해 쇄골, 목 아래, 목 위, 귀 뒷부분까지 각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세 번씩 동글치기 합니다. 세 손가락 끝으로 쇄골 아래, 쇄골 위, 목, 귀 뒷부분까지 바깥으로 둥글게 돌리며 동글치기 합니다. 목은 위에서 아래로, 귀 뒷부분은 제자리에서 동글치기 합니다. 세 손가락 끝으로 쇄골 아래, 쇄골 위, 목, 귀 뒷부분 목까지 쓰다듬어 줍니다. 쇄골은 가로로 바깥 방향으로, 목과 귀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쓰다듬어 줍니다.
트러블을 잠재우는 거는 마사지가 제일 좋은 방법이기도 하지만 면역 기능을 제일 조절해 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충분한 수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음식이 적절하게 들어가서 우리 몸이 제대로 일을 잘 한다라면 항진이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트러블이 덜 생길 수 있고요. 적당한 운동, 요가라든지 스트레칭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해주신다면 좀 더 빨리 없어질 수가 있겠죠.